1시 47분이요.
어머, 나 정말 너무 꽉꽉 채워준다. 그래가지고 <laughs> 이런 거는요, 이런 스커트가 왜 약간 짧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가끔. 그럴 때 약간 이렇게 해서 살짝 나오게 연출하면 돼. 너무 귀엽죠? 어때요? 이거를 위에다가 그냥 아주 평범한 티셔츠랑 같이 매치해볼게요. 아니다, 우리 이거 입혀보면 되겠다. 이렇게 한번 입혀봐 줄래요? 잠깐만 기다려요. 모델이 스타일링을 할 동안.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 서울대 출신이 약간 안에다 흰색 입었잖아요. 근데 검정색으로 이렇게 매치해도 아주 깔끔하게 너무 예쁘지 않아? 자, 근데 이거는 진짜 내가 이게 안 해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버튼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달렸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X로 달아도 돼. 그러면은 왜 끈이 길면은 약간 어깨가 미끄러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를 거꾸로 달아볼게요. 그러면은 진짜 옛날에는 이런 구멍이 다 잘 보였었는데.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X로 귀엽게 뭔가 조금 더 이렇게 오버롤즈 입은 느낌? 이렇게 해서 끈을 자기 체형에 맞게, 자기 스타일에 맞게 딱 고정해서 연출할 수가 있어요. 완전 귀엽지? 이런 것도 있고, 우리 빨간 티 한번 입혀볼까? 빨간 티 저기 있더라.
빨간 티셔츠.
저기 있더라, 저기 있더라, 저기 있더라. 빨간 티 단통 있더라. 그래서 얘를 또 이렇게 빨간 티 한번 입혀볼게요. 네. 무궁무진하지 뭐. 아우, 뭐 이까짓 거 진짜. 이게 뭐가 어려워. 정말 이거는 진짜 다 해결돼. 이 단톤 티는 얼마예요?
톤티 저거 얼마예요?
우리 은비씨 뒤통수 자꾸 보여드리면 고객님들 11만 5천 원.
11만 5천 원.
아우, 질이 좋은 건가 봐요. 네. 이집트면 네. <laughs> 11만 5천 원. 5천 원. 자, 이렇게 해서 빨간색이랑 입어도 귀엽지 않아, 자기네? 자기 취향인 거지 뭐. 그리고 아까 우리 그거에도 한번 입혀볼게요. 또 제자리에 안 걸면 나한테 되게 신경 쓸리니까 제자리에 걸고. 카키! 나 정말 너무 천재인 것 같아. 카키 입어도 대박이지 않아? 오메! 요 간지. 요게 나와야, 요거 나와야 쓰겄다, 요게. 요게 나와야 쓰겄어, 요거.
나는 자꾸 전라도가 아닌데, 나 전라도 음식도 좋아하고 다 하지만 나 서울 출신인데 자꾸 말투가 계속 전라도야. 전라도를 사랑해요. 어머, 이것도 있네. 이것도 있다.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게 남자 거잖아요. 그치? 이게 남녀 공용인가?
공용 유니.
네, 남녀 공용을 짧게 얘기해서 윤희라고 하죠. 윤희. 김윤희, 박윤희, 뭐 많죠? 네, 윤희. 네. 막 이제 할 게 없으니까 막 아재 개그가 나온다. 응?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메, 오메, 요간지. 오메, 오메, 요간지. 요거 좀 나와줘야 쓰겠다. 요거. 자, 이렇게 해서 팔을 멋스럽게 걷어줍니다. 바로 무상무념 아시죠? 무상무념으로 걷어서 이렇게 딱 해줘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없다 치고, 네, 예쁘죠? 이렇게 조금 내려 입을까? <laughs> 자, 그러면 모델이 입은 거 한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로보로보 쪽으로 갈까요? 네. 더워. 네, 여기서 하시죠. 네. 자, 그래가지고 이게 이 스커트 밑으로 살짝 요게 나오는 요런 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게 지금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컬러가 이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핑크, 그린, 블랙인데 저는 블랙에 블랙이 붙어 있어서 잘 이게 안 보이지만 아주 노멀하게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름에도 블랙이나 뭐 데님 이런 거 많이 입잖아요. 그런 거랑 같이 또 매치해서 입으시기 편하게 뭔가 블랙을 달았어요. 이것도 없어봐라. 없으면 또 어디서 많이 보던 것 같다. 할머니 옷장에 있는 거 봤잖아, 몇 개. 예. 그게 간지예요. 레트로, you know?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00벌 스타일링 라이브 로보로보와 비이커 콜라보한 기념으로 제가 한번 미친년 널뛰듯이 한번 해봤어요. 자, 여러분 다음에 또 랜덤으로 우리 또 이거 할 거니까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캡처 좀 해주세요.
캡처를 해달라고 하시는데.
그 뭐지? 라이브 종료하면은 이게 뜨거든요.
야, 내 치마 줘.